이른 아침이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네 시 반에 일어나셨다고요?
나 네 시에 일어나갖고
두 시에 깼다가 네 시 다시 잤어.
엄마,
다른 거는 저기 할 필요 없어. 바로 잤으니까.
엄마 네 시에 일어나셨다고요?
응.
아휴.
그래서 내가 쑥스럽다고 못 쳤더니
시차 때문에 저희 부모님은 모두 잠을 설치셨습니다. 스위스에 와서 모처럼 새벽 기상을 해보네요. 이른 아침의 루체른, 고요하고 근사합니다. 숙소에서 보는 전망, 봐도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저희 엄마가 새벽부터 지금 아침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아니, 사온 거를 얘기를 해야지.
아, 이게 어제 쿨마트에서 사왔지만 엄마가 아침에 씻, 씻어주시고 구워주시고 집에서부터 이고 오시고.
아유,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요.
아니, 그 사실인데, 팩트인데.
사실이에요.
응.
입었던 거 빨아, 빨았으니까 그냥 입으면.
어제 입었던 거 빨았지? 아니야, 밑에 젖었어, 아빠. 안 말랐어.
저희 엄마는 아침 준비뿐만 아니라 어젯밤 가족들의 옷을 손세탁까지 하셨더라고요.
유럽에서 이렇게 이 정도의 맛이라면 합격을 하겠습니다.
줄 수밖에 없어. 응.
네.
거기 어저께 향신료하고 요, 요드 소금이 쌈 싸서 먹어야지.
맛있어요. 고기는 상당히 부드러우네. 그렇지. 아, 그 주, 좋은 방법이네.
음, 완전 살, 음, 살고기고 간도 세고 뭐 찾아 뭐.
어때요, 엄마도 맛있어요? 음.
아까 고추장이 있었던 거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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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응, 응. 보여, 아빠 여기?
어, 어.
고, 고기를 앞으로 놨더니.
엄마도 맛있으세요?
음, 음.
음.
먹을만해.
모두들 아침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 우리 얼마나 주고 샀더라? 만 오천 원인가?
거기 접시 하나 또 있었지.
아빠가 모처럼 설거지를 도맡아 하시네요.
왜 웃어?
오늘 아침 드신 소감과 아침, 예, 너무 맛있었고 루체른에서 오늘 하루 어떨 것 같습니까?
응. 아, 아침은 굿입니다. 네. 음, 어. 아유, 날씨를 봐서도 어?
<laughs>
좋을 것 같고.
그동안 저희 엄마는 오늘 점심 도시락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뭘 싸고 계시는 거죠?
네, 오늘 산에 가서 먹을 간식.
아, 인터뷰 여기 김밥에 했는데 <laughs> 여기 다 제가 갈게요 그러면.
아, 그쪽이에요?
예.
아.
응, 그래도 돼.
자, 여기
간식이고요. 이게 이거 이거는 지금 뭘 만들고 계시죠? 만드시는 분?
김밥인데요.
네.
오늘은 특별히 뭐 김, 오리지널 김밥이 아니라 그냥 볶음 김치에다가 아까 갈비살 남은 걸 넣고 그냥 대충 싸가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오늘의 간식입니다.
어저께 쿰, 쿰마트를
네.
이만큼 가져갈 거예요.
가면서 점심 쌀 그 장을 보는 걸 깜빡 잊었어요.
네. 네.
이건 뭐 아쉬운 대로 이렇게 싸가도 맛있을 것 같고, 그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먹고 남은 돼지고기로 속을 채운 김밥을 만들고 계시네요.
컵라면이 있으니까 이거는
네.
저희 엄마의 아침 일과 굉장히 바쁘죠. 저는 그동안 커피를 내려 마시며 그야말로 모든 것을 날로 먹는 불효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하루 계획을 점검합니다.
음, 슈탄저호른 가까워요. 여기서 기- 지붕 없는 케이블카. 그래서 지붕 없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야 돼요.
아,
와우, 지붕 없는 케이블카라니.
그게 엄청 아치가
오늘 얼마나 즐거운 스위스 여정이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오늘
왔어? 열어봐.
열어봐. 어, 왔어, 왔어.
음.
비좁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숙소를 나섭니다.
딱 밀착을 해야 돼.
부피 큰 세 식구가 같이 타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죠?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아주 화창합니다.
야, 여기 선글라스 껴야겠다.
아우, 햇빛 좋다.
응. 여기는 애들이 많네.
루체른역에 도착해 슈탄스로 가는 기차를 탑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슈탄저 호른이 있는 슈탄스까지는 기차로 십삼 분이면 닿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여기다 내려. 숨차?
슈탄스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슈탄저 호른으로 올라가는 푸니쿨라 승강장이 있습니다. 스위스 트래블 패스가 있으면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부다페스트 이후로 오랜만에 타보는 푸니쿨라네요. 푸니쿨라는 엔진 없이 밧줄의 힘으로 궤도를 오르내리는 산악 교통수단이라고 합니다. 슈탄저 호른의 푸니쿨라는 천팔백구십삼 년부터 운행을 해왔다고 해요. 뭔가 낭만이 느껴지는 그런 교통수단이지 않나요? 저희 가족은 기관사 아저씨가 서는 지붕 없는 맨 앞자리에 승차했습니다.
어이, 좋아.
자, 이제 출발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푸니쿨라에서 풍경 감상하실까요?
어우, 너무 시원하다. 음,
야,
끝내준다.
멋지다.
음. 어머, 소똥 냄새
어, 소똥
어, 소똥 냄새 난다.
나는 것 같아. <laughs> 음, 어, 저 잔디 잘라라고 소똥을 뿌렸네.
그리운 향수입니다.
딱 기계가 뿌리는 표가 나네. 이야, 저, 인터넷에서 이거 노래도 있잖아.
에이야.
푸니쿨라 노래. 알지?
아, 있어, 있어, 있어.
응.
얌마, 얌마, 랄랄랄랄라. 푸니쿨라, 푸니쿨라.
푸니쿨라, 푸니쿨라. 응. 랄랄랄랄.
약 구 분간 탑승한 푸니쿨라에서 하차 후에 곧바로 케이블카를 타러 갑니다. 지붕 없는 이 층 케이블카로 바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좋아?
네, 여기 잡으셔.
처음 타보는 지붕 없는 케이블카라서 무척 설레고 기대되는데요.
아, 이게 지붕이 없어서.
카브리오를 타고 산을 오릅니다.
어우, 시원해.
또 푸니쿨라에서 갈아타가지고
곤돌라가 지붕 없는 곤돌라.
어우, 바람이. 엄마 모자 안 날아가게 조심하세요.
야, 어느 전망대 올라간 것보다 더 좋다.
어, 귀가 멍멍해지는데?
아, 그래? 어, 여기 뒤에 밑에 한가로 있는 거 소들 좀 봐.
오.
엄마야.
와.
야, 이거 보러 오는 거구나.
어, 이거 보러 오는 거야.
이 산은.
어, 이거 보러 오는 거야.
어.
대단.
구 분 만에 정상에 올라왔네요. 사방이 빵 뚫린 케이블카를 타고 해발 천팔백구십팔 미터의 슈탄저호른 정상에 올랐습니다.
야.
와.
케이블카 승강장을 나와서 잠시 벤치에 앉았어요.
저기가
조금 쉬었다가 걸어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저기가 해발 한 삼천 미터 넘. 일로 왔지 그냥
어, 저 전망대가 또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겠지?
view가 탁 트이는 view니까 이따가 한번 가서 내려갈 때 들르자고.
여기가, 어. 어.
어차피 이제 오늘 여기서 죽치고 갈 데도 없어 우리는.
아니야, 왜 없어, 바보야.
아니 여기서 죽치는 거야 오늘은.
알았어.
그리고 보이는 의자마다 앉아봅니다.
이쪽은 조금 가렸어도 여기 픽 다 나왔잖아.
여긴 다 나오잖아.
구름이 올라와서.
너무 멋있습니다.
아직 해가 쨍하진 않는데.
응.
저, 저 여기 저기요 강릉.
아니, 나 저기 같아.
어디?
제주도 군산으로 올라온 것 같아.
<laughs> 어, 그런 것도 말 되네.
그러네.
스위스에 와서 강릉과 제주를 떠올리는 저희 부모님 정말 멋지십니다. <laughs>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날씨는 살짝 흐리지만 스위스에서 만난 첫 자연 풍광이 기대만큼 아름답습니다.
이게 한라산.
맞아요, 이게.
저희 부모님 첫날이라고 체력이 꽤 넘치시는 것 같은데요. 험한 길도 척척 잘 올라가십니다.
다?
그리고 어느덧 정상을 정복했네요.
응.
터져갖고.
슈탄저호른.
응.
저녁 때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
뭐 그래도 가능하죠.
어?
시간이.
여기서
저희는 정상 근처에 바베큐장을 발견했습니다.
음, 음,
가스가 어디 있나? 그러면 숙소 가서 그거 토치해가지고 저녁 여섯 시쯤에 슬슬 오자고.
음. 열로 와. 기차 타고.
어.
사실 부탄가스도 필요 없더라고요. 스위스에서 바베큐장 이용하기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 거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일단 저희 가족은 바베큐는 나중으로 미루고 일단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고기를 잘 뜯어야지.
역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컵라면은 산 위에서
아침에
밥을 잔뜩 먹고 와서.
먹는 컵라면이 아닐까 싶네요.
고기에다가 밥을.
이 순간을 위해 한국에서부터 가져온 대용량 보온병을 꺼내듭니다. 스위스에서 처음으로 먹어보는 야외 도시락입니다. 대망의 라면 한 입.
음.
익었어요?
내 거 안 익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아, 안 익었네요.
또 좀 기다려.
기다리죠. 기다리죠.
성급했죠?
기다리죠. 아, 어우, 국물만 먹어도 너무 좋다.
아유, 아유. 아유.
엄마가 아침에 싸주신 맛난 김밥도 함께 먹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김밥입니다. 김밥.
어이, 바람도 시원하고.
국물이 죽입니다요.
커피 타임도 지나칠 수 없죠.
커피향이.
이게 베트남 커피야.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거. 싸기도 엄청 싸.
야.
이만큼에 만 삼천 원 주고.
나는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어.
그래, 먹어 먹어. 이제 됐어. 탔어, 승야. 먹어 이제.
음. 이걸 이렇게 부러뜨려서 하나씩 먹으면 돼.
어제 쿱에서 산 초콜릿 맛평가도 해봅니다.
이거 과자 먹.
헤이즐넛 맛이 싹 나.
이거는 이거랑 먹어야 돼.
손에서 녹는다.
헤이즐넛?
음, 음, 음.
내 취향이네.
음.
<laughs> 사약을 받아라.
아, 그 초콜릿을 한 입 드시고, 얘 뜨거워.
음.
한 입을 딱 드시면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맛이에요. 어. <laughs>
왜?
맛있어서.
사발로 사약 먹는 것 같아. 오,
음. 좋아.
음. 좋은데?
<laughs>
응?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이것 좀 봐.
어머나, 어머나, 잔잔하네.
어.
이쁘네.
야, 일로 와봐. 여기
점심도 다 먹고 커피도 마셨으니 이제 내려갈 시간이네요.
어디야?
아, 좀 봐도 봐도 좋어.
저 산이 뭐라고?
오, 티틀리스예요.
아, 여기 와.
우리가 갈 산.
<laughs>
아,
티틀리스는 내일 갈 예정이랍니다.
틀리스.
여기 여기 티틀리스라고.
네네.
우리 숲하고 똑같은 거야.
음. 여기는 지금 역광인데 이제 곧 내려가.
일단 내려.
이제 내려갑니다.
슈탄저호른 안녕.
슈탄저호른 안녕.
저희 엄마 여행 친구를 사귀신 모양입니다. 화장실에서 우연히 대화를 나누게 된 브라질 여행객이라고 하네요. 저희 엄마 혼자서도 배낭여행 잘 하실 것 같지 않나요? 저희 가족은 이번에도 맨 앞자리를 사수합니다.
Bye bye. See you. 이미 한 달 머물고 세 달, 세, 삼 주를 더 있을 거래요.
어, 어, 엄청 길게
어.
그러니까 거의 two months.
왔네. 음.
다시 푸니쿨라를 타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어.
화장실에서 만나갖고
바람 쐬면서 풍경 감상하기엔 맨 앞자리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위에서 너무 멋진 풍경을 봐갖고 아까 여기 올라올 때 되게 멋있었잖아.
음, 음, 지금은 이제 시시해졌어.
시시하다. <laughs>
아이고, 벌써 시시해지면 안 될 텐데요.
바이바이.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아, 그런 거지 뭐.
음.
그런데 저희 부모님 가방에서 뭔가를 주섬주섬 꺼내십니다. 어, 홍삼 캔디네요.
Ginseng and ginger. 예.
아, 기관사 아저씨께 드릴 한국 스타일의 사탕이었습니다.
오.
오, 캔디. <laughs> Thank you.
캔디 하나로 따뜻한 정이 오가는 현장입니다.
아주 친화력이 강하셔. 잉?
Have a nice trip. Bye bye.
엄마가 사귄 브라질 여행자들과 인사를 나누고 기차역으로 돌아갑니다.
아, 어저께 거기네?
에.
루체른역에 도착했습니다. 루체른에 머물며 여러 번 드나들었던 루체른역 앞 광장이에요. 아직 해는 중천에 있고요. 하지만 저희 가족에겐 아주 중요한 일정이 남았죠. 바로 마트에서 장보기입니다.
어.
숙소 근처 쿱에서 저녁거리를 사기로 했어요.
그냥 물이랑.
여기 써있잖아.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사 프로나.
응.
돼지고기 찌개 먹고 싶다면 이거 사야지.
아, 그러네.
Mix 마요, 마요 케첩 소스 이거다.
아, 이거, 이거 섞인 거다.
어.
이거다. 어.
어, 케첩.
벌써 카트에 먹을거리가 가득 담겨 있네요.
어.
유럽에서 굉장히 유명한 토미 마요네즈라고 해요.
아, 마요네즈인데 이것저것
이 한국인들에게도 꼭 먹어봐야 할 마요네즈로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아, 여기 써있네, 마요네즈라고. 어, 이건 그냥 기본 마요네즈다.
머스타드, 이것도 머스타드 마요네즈.
음, 왜?
괜히, 어. 사 그냥?
맛있을 수도 있잖아.
이미 케요네즈를 골라서 살까 말까 망설이는 엄마입니다.
아니, 가격.
그래도 맛을 보고 아우.
어. 음.
나 밑반찬하고 이거.
뭐가?
내일 점심까지 메뉴가 끝난 거라고.
내일 점심까지 책임질 장보기 완료.
아침에는 뭐 해먹을 게 아니라
서로 나눠 먹어.
자기가 고르고 싶은 걸로 골라봐.
방앗간을 지나칠 수는 없죠.
그래도
이거 싸지 않을 거야.
안 쌀 거야, 내가 봐도.
어, 비쌀 거야. 이게 비싼 초콜릿이거든.
요걸 한번 잘해보자, 세 개.
칠 점 사오 프랑.
그 칠 점 사오 프랑. 이만큼에 칠 점 사오 프랑이야.
음.
좀 청량스러워.
에, 청량스러워.
응.
우리 아까 전에 들었지?
응, 응.
슈탄저호른에서.
네.
이거 현관에 달아놔도 돼.
어, 맞아, 맞아.
네.
응.
<laughs>
기념품 가게도 구경해보고요.
어, 근데 꽤 비싸다. 동, 이게 동인가 봐, 동.
오, 어, 비싸네.
동이네.
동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는 어.
어, 어. 요게 나 괜찮아. 육 점 오야. 가자.
가자.
계산하러.
음식 외에는 포기가 빠른 부모님이십니다.
지금 냉장고가 어제 들어왔을 때보다 또 한, 예, 잔뜩 차가지고
<laughs> 자꾸 사다 넣기만 하니까.
와, 냉장고가 정말 가득 찼어요. 뭘 샀는지 구경 좀 해볼까요?
여기 요거트, 요거트가 쫙 있고요. 초콜릿이랑 여기 엄마의 양념통.
이거야, 이거.
아, 요게 지금 그, 그 방송에서 나왔던, 예, 뭐 이렇게 튜브로 짜먹는 마요네즈래요.
지금 도전. 도전. 이거는 그림만 보고 산 치즈. <laughs> 이런 건 도전이야. 요거 한 삼천 원 줬습니다. <laughs> 재밌어요?
어, 거의 우리 가족의 낙입니다. 현지 마트에서 장보기가 약간 여행 일정 중에 가장 중요하고 재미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재밌는 예. 응. 그리고 이거는 돼지고기 목살은 오늘 저녁 때 요리고, 이거는 내일 빵에 넣을 그 다진 고기.
목살 사왔죠. 예. 찌개를 드실 거죠? 예. 빵에 넣을, 예. 다진 고기.
식단 계획이 철저하게 짜여져 있네요. 자, 또다시 돌아온 초콜릿 타임.
이렇게 초콜릿을 여기 이백육 그램이야 정확하게.
예. 이, 이백육 그램이요?
예.
그래서 십 프랑이니까 만
어.
음.
사천육백 원이네.
만 사천육백 원.
응.
난 지금 제일 한번 먹어보고 싶은 게 요걸로 하나를.
응.
파란색이요?
어.
응.
어.
파란색을 좋아해요.
파란색 도전.
음.
응.
요게 이렇게 볼인데 한번 반을
굿이네요. 안에 뭐 들었나요? 그냥 초코인데요?
드, 저런 게 입으로 들어왔어요. 이건 너무 달고 우리나라에서도 막, 음, 먹을 수 있는 충분한 맛이야.
응. 먹어본 맛이야. 여기다 놓을게.
이거 맛이 좀 꾸리꾸리한데?
<laughs> 혹평이 이어지는군요.
음.
이건 저희 아버지의 개인적인 평가니까요.
뭔가 쉰 맛이 나는 그런 느낌이야.
여러분도 린트 초콜릿, 스위스에서 다양한 맛으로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추천 추천. 그리고 바로 저희 엄마는 저녁 식사 준비를 하십니다.
이 파기름 이렇게 파기름 내갖고 이제 이렇게 볶다가 하는 거야.
지금 오늘 메뉴가 뭐라고 하셨죠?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돼지고기.
이거 봐. 이렇게 뼈다귀가.
와, 정말 맛있겠죠?
어, 그러니까 국물을 많이 안 볼 수가 없어.
우와.
끝내주는 맛이었습니다.
이, 이거 봐.
어.
저걸 맘대로 먹을 수가 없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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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쌈을. 여기 밥 있어요?
나 감자.
응. 감자고 뭐 아무튼 다 건져 먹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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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건더기를 많이 건져 먹어라. 라는 셰프님의 말씀이십니다.
가시를 발라 먹겠다 이 말씀이야.
어, 이거 엄마 잘 발라 드실 수 있겠어?
어, 응.
감자가 부들부들.
맛있어요? 오.
감자도 껍데기가 잘 안 까져서.
스위스 감자.
음.
티본 스테이크 갔어?
고기는 맛있다. 아빠도 갈비 하나 뜯어봐.
응. 아니야, 아니야. 여기 나 고기, 고기.
아니 아니 저 많어.
이렇게 완벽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오늘 하루 일정 무사하게 마감했습니다. 그럼 저희 가족은 다음 스위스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 안녕!